알고 있는데 KBL에서 그 장면 많이 봤는데
야, 왜 KBL 룰은 왜 그러는 거야, 그럼?
어? 아니 아니라고 아니 and one이라고 했잖아 근데 세영이가 근데 아까 and one 울린 거예요? 아 왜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뒤 있다 뒤 뒤 뒤 뒤 뒤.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얘 얘기해줘.
지금 다 아닌 걸로 넘어갔는데 뭘 그렇게 했냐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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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는데 나 궁금해서 물어 심판이 and one이라고 했잖아요 아 따지는 게 아니고 형 물어보는 거잖아 내가 세영이가 and one이라 그랬어요
아니, 다 심판이 누가 인도를 했어? 아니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다시 정정했잖아. 우리끼리 얘기해가지고 아니라고.
8초, 7초, 6초, 5초.
찾아보면 금방 나오는데
아! 까비 까비 왜 왜? 아 내려와 승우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승우야 괜찮아 내려와 내려와.
Nice, nice. 승우 형 4개, 승우 형 4개. 승우 nice play, nice play.
승우야 네 개니까 괜찮아 형 우리 교체 인원 많아. 교체 인원 많아.
아우, 씨. And one, and one이라고.
아이.
어, 좋아 역시 1분. 근데 and one
어?
and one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라고 하니 난 내가 자신이 없어서 그래.
And one 맞아 근데 계속 뭐 뭐 룰을 모르네 자꾸 이런 이- 이런 말을 하니까 열받는 거야.
마 진짜 맞으면 어떡할래?
제가 찾아봤다니까 지금.
야, 너 채찍 되냐?
형 그리고 나 KBL 맨날 봐요 형.
and one 맞지 않나요? 나 KBL에서
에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어이구, 어이구. 24초 아니야?
림, 림 맞았어.
미안하 흥분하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자, 차분하게.
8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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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초.
아야, 까비. 들어와!
가자 가자 가자.
이거 and one 맞지? 이건 and one이야.
아니 슈, 슈터가 아니고 저쪽에 파울이 났는데 슛
형 올려
슛을
믿고 일자로
올려.
쐈잖아. 슛을
던지던
형.
쐈잖아. 형. 슛 쐈는데
아니 파울이 슈터한테 온 게 아니잖아. 딴 사람한테 파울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그럼 공격권이라도 줘야 된다고.
아니 근데 and one 안 올렸잖아. 우리 올렸어?
안 올렸어.
아직 안 올렸지?
그래서 파
아 형, 아, 형 지금 지, 형 내가 이거 봐줄게.
야 이거 지금 나중에 얘기해. 그냥 형 나중에 지금 일단 이 경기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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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내가 지금 챗 GPT에서 찾아봤다고요 지금.
농구를 챗GPT한테 자당 다시 물어봐봐.
아, 형 그래요.
너무 어처구니 없어서 그래. 오, 농구를.
그만해 그만해 괜찮아.
사이드 사이드.
8초.
카운트 사이드 오케이.
아 왜?
나도 농구를 십몇 년을 하루에 두 경기씩을 봤는데.
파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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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이거 피로.
파울 하나 올라가고.
아 룰이 존나 유파울. 이거 우리한테 너무 불리하다.
메인 시간 안 가. 승우야 메인 시간 안 가.
아유 조용히 좀 해. 아이.
얘기해주고 있는 거 아니야.
아 하려고 하고 있어. 아 이거 진짜.
어?
나이스 수비. 아유.
아! 우와!
형 괜찮아. 흥분했어 흥분했어. 형우 형 괜찮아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괜찮아 형 괜찮아.
형 아직 시간 많아. 15초야 15초. 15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현이 형 파울.
구현아 구현아 차분하게 아니야 아니야.
저렇게 수비를 하냐고.
맨 안 돼? 어려워?
패스를 받잖아. 그러면서 수비한테 붙잖아. 그러면은 공격은 저런 플레이가 나는데 같이 살짝 밀어주고 있잖아.
수비라는 2대1로
그럼 저런 플레이를 못해. 그러니까 애초에 저렇게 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야.
아, 좁아. 아, 이제 좋아. 수비. 나이스 배. 나이스 배.
이번에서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시간 많아. 15초야 15초.
상욱이 형이랑
시간 많아.
와! 까비. 아까 아, 아쉽다, 아쉽다.
나이스 수비.
바꿔야지.
아.
형, 형 죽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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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자. 오케이 오케이. 필요야 힘들면 얘기해.
응?
10초 10초 아직 10초야 아직 10초야. 오케이 오케이. 팀파울 팀파울.
아, 형 왜 이렇게 흥분했어?
14초.
형 여기
파울이 아니래. 파울이 자꾸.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심판 원래 하다 보면.
아니 이렇게 보이지도 않는데도 공만 되는데.
나이, 아우, 까비.
누구였지? 정근이 형인가?
인태 인태 아니었어?
승호 형? 승호 형.
누구 파울이야?
인태야 인태.
아 정근이 형 파울이에요.
이거 이게 이게
맞네 맞네.
어우야, 숨어 보일 뻔했어.
거의 디그린 느낌이네. <laughs> 파울 나오면 그냥 디그린 느낌이에요.
어?
파울 나오면 승우 형이라고 하는 거지. 약간 디그린
디그린 모드.
아 무조건 아 무조건 숨어.
모드네. 어, 약간 약간 뭐가 이상하다 싶으면 승우 형. 아니 할 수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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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것 같아 우리가 이길 것 같아.
메인 시간 메인 시간.
안 될 것 같아 우리가 이길 것 같아.
차단 아니?
아직 시간 많아. 14초야 14초.
수비 좋다 종훈이.
오케이.
아 좋아.
종훈이 까비 까비.
또 웃고 있어.
종훈이 4개요. 형 메인 시간이야.
형 나이스 나이스. 형 확실히 뒷공간.
아 근데 저런 거 안
그런 건 안 보여.
왜냐면 공을 이중 동작도 아니고 드리블 하려고 어, 하려고
하면서
네가 좋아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야, 너 놓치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가자.
메인 시간 또 안 간다 형.
네가 와서 해라.
이거 신경, 아니, 니, 아니, 네가 신경 써줘.
야, 네가 해서
야, 이건 네가 신경 써줘야 되는 게 맞아.
빼 빼 빼. 아우.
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비.
야 14점 14점.
뒤에.
시간 다 쓰고 시간 다 쓰고.
아, 야, 약강하다. 야, 야, 들어, 들어와. 야, 야, 들어와. 들어와. 더 들어와.
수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나이스.
백코트! 백코트!
3점 아우. 샷.
10, 12점.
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아 승호 힘들면 교체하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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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후방에 하지 마 후방에 하지 마. 시간 많아 15초야 15초. 걸어줘 한번 걸어줘 한번 걸어줘. 10초 10초 10초.
5, 4, 3.
리바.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공격 빨리 해야 돼. 나이스 바스켓.
비전이야 비전인 것 같아.
피로도 3개.
교체야 교체.
24시간에서 공격하고 림 맞았어. 근데 시간이 16초 남았어. 그래도 무조건 14초부터.
16초.
16초부터. 그거는 그대로. 근데 근데 KBL은 아마 14초로 그냥 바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맨날 그냥 남은 초는 그냥 남은 초로 해고 있고.
근데 자유투일 때는 14초로 바뀌어.
저거.
자유투일 때는.
어, 그건 그냥 막 해도 돼요.
NBA는 그래, KBL은 그래.
아, 안 됐다.
천천히 다 죽여 다 죽여 승우야 다 죽여. 15초야 15초 15초. 10초 10초 10초.
어우 까비.
7. 야. 아 까비. Good shot good shot. 내려와 내려와. 형 승우랑 바꿔.
아.
죽여 형 죽여 죽여.
형 너무 급해 급해. 아 힘들겠네.
넓게 넓게 그렇지. 15초야 형 아직 15초. 15초. 10초 10초. 형 뒤에 뒤에. 아 까비 까비 됐어 됐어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내려와.
아.
다시 시간 다시 시간 다시 시간 형 1분이야 1분. 1분 1분 인태 형 1분.
아 아깝다.
팀 파울이야.
저희 선수 교체할게요. 승우 형 나와.
팀 파울.
아 태클.
자유투.
아 태클 기회를 놓쳤어. 아, 아 태클 기회를 놓쳤네. 유일한 기회를 날려먹으려고. 우리의 기회가 상대편. 아이씨. 까비. 아 이승이 쉽지 않네. 아 이렇게 흥분을 흥분을 해.
아, 아 실수가 너무 많다.
Good shot!
야 상국이 형 스크린 왜 아무도 안 해주냐?
아 nice 수비 nice 수비!
야 종훈아 근처 가서 상국이 형 다 상국이 형 스크린 해 일단.
상훈이 형 패스를 하면 어떡해.
9 9 9초요 9초.
Nice 수비 nice 수비!
3, 2,
샷!
어제 뭐야? 야!
왜? 집중력.
야!
집중력 떨어졌다. 집중력 떨어졌다.
삐 소리 듣고 이제 내가 반응을 한 거지.
외국인으로 짱이.
14초.
공장장.
더 벌어지냐 왜?
뭐 포기한 거야?
아니 구현이 형이 너무 저점이고.
그만할게, 그만할게.
고맙습니다.
아, 까비, 까비.
점수 적어주세요. 47대 34.